지금부터 삼월 육일 오 일차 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종이 격파 훈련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있는 신문지나 그냥 이면지 종이를 활용하시면 되고요. 어, 조-, 종이는 부모님들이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종이를 잡을 때는 여기 끝을 잡거나 손톱으로 하면 종이가 찢어질 수 있기 때문에 손을 펴서 가운데, 양쪽 가운데를 잡아주시면 되고, 이때는 당기지 마시고 그냥 편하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격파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격파 준비!
태권!
이때 부모님들은 종이를 세로로 세워서 잡아주시고 아이들 몸 높이에 맞춰서 자세를 같이 낮춰주시면 됩니다. 격파 준비!
아!
격파 시작! 격파 성공! 바로 시작! 이상입니다.
이상으로 오 일차 교육을 마치겠습니다.